잠이 안 올 때 푹 자는 방법. 저는 좀 몸 힘들게 하면은 바로 잠이 오더라고요. 오늘은 길게 안 하고 조금만 하고 자려고요. 여러분들도 자야죠. 음, 왜 코가 막히지? 음, 음, 따라가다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그대가 들려주는 세상노래 빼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이 노래 무섭다고요? 저도 이 노래 되게 무서워했어요, 옛날에. <laughs> 이 노래랑 스승의 은혜를 진짜 무서워했어요. 이 스승의 은혜를 노래하죠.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밤만 지네 잠들거라 바르거라 가르쳐주신 스승의 은혜는 나나나나나. 이 부분 진짜 무서워했어요. 스승의 왜 무서워했냐면 이때 그 괴담 있잖아요. 그게 유행, 빨간 마스크가 유행이었어요. 빨간 마스크가 유행이었는데 그 어느 부분이 좀 무서웠냐면 참되거라 바르거라 이 부분, 이 부분이 허, 진짜 무서웠어요. 그래서 초등학생 그때가 한 일 학년인가 이 학년 때인가 이걸 음악 시간에 배웠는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예, 무서워요, 무서워. 빨간 마스크 알죠? 오백 원짜리 책 있잖아요. 그거 막 이렇게 보면서 무서운 이야기들. 음, 아는군요. 저희 동년배군요. 요즘 또 그 유튜브 보면서 또 추억팔이를 하고 있어요. 그때 먹었던 막 불량식품들이 막 뜨더라고요, 영상에. 불량식품 많이 먹었는데 짱구 그 껌이랑 알록달록 껌이랑 뭐였더라, 버블 비블맨인가? 그 구슬동자 껌이랑 착한이랑 <laughs> 착한이 많이 먹었지. 그 감자칩이랑 많이 먹었죠. 또 뭐 있었지? 그 아미노쿨이라고 아이스크림 있는데 그것도 먹고, 아폴로 당연히 알죠. 예전에 편의점에 파는 이백 원짜리인가 삼백 원짜리인가 백 원짜리인가 과일 그림 그려져 있고 그 조그만 꽉에 그 동그란 껌이 네 개 들어있어요. 보통은 포도랑 딸기 맛이 제일 많았는데 저는 그, 그 중에서 좀 희귀한 메론 맛이 있었거든요. 그 메론맛 많이 먹었죠. 메론 맛이 좀 희귀했어요. 있는 데가 있고 없고 없는 데가 있고. 예전에 껌 진짜 많이 씹었는데. 네.
지금 세상이 저희가 살기에는 편리해졌지만 옛날이 저는 좀 더 뭐라 해야 되지? 좀 평화로웠다 그래야 되나? 더 활기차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요즘에 이 아이티가 발전하면서 모든 걸 다 이 핸드폰으로 해결하잖아요. 우리 지금 손 안에 각자 컴퓨터를 한 대씩 들고 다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옛날에는 이런 게임도 많이 없었을 뿐더러 이런 핸드폰도 없었어서 모든 거를 다 약간 몸으로 움직여야 됐었단 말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더 많이 뛰어놀고 막 술래잡기 하고 팽이치기 하고 카드놀이 하고 애들이랑 뭔가 만나서 교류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다 넷상에서만 하니까 이 몸도 뭔가 건강하지 않은 것 같고 옛날에 그 정, 많던 정의 느낌이 조금 사그라든 느낌이 들어요. 더 조심하고. 예전에는 그 친구랑 잠깐 놀다 들어오고 그 어머니에게 용돈 받는 오백 원, 천 원이 너무 소중하고 했었는데 예전엔 그 천 원이면은 많은 걸 할 수 있었거든요. 오백 원으로 컵볶이 먹고 나머지 이제 오백 원으로 불량식품 사 먹고 게임하고 그런 것들 했었죠. 펭귄 브라더스 이런 거 하고 자전거 타고 킥보드 타고 진짜 많이 뛰어놀았는데 여름 되면 저기 냇가 가서 송사리 잡고 겨울 되면 냇가 가서 썰매 타고 알죠 그런 거. 그런 게 전 좋았었어요. 제 사촌 동생들 지금 많이 컸지만 좀 어렸을 때 보면은 다 핸드폰이 있더라고요. 핸드폰으로 막 게임하고 그런 모습들 보면서 아 약간 그 라떼는 말이야가 나오더라고요. 너희는 그럼 밖에 나가서 안 놀아 하니까 안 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때는 그게 좋았는데 그때 핸드폰도 없어서 이때 만나자 몇 시 나오자 하면 항상 늦게 나온 애들이 있고 그게 저였거든요. <laughs> 맨날, 맨날 늦게 나오고. 아파트 단지 살면 그런 거 알죠? 수요장터. 풍경만의 냄새가 있어요. 제가 이게 여덟 살 때는 아파트에 살았었는데 청주에 살 때 그때 보면 항상 집에 들어갈 때 어둑어둑해지기 전 해가 떠 있는데 이제 집에 가는 길이면 항상 그 냄새가 왔죠. 멸치볶음 냄새, 간장 멸치볶음 냄새. 네, 어느 집이든 그 냄새가 났어요. 그 냄새가 있고 또 항상 보리차 끓여 먹었고 그랬었는데 이 라떼는 말이야가 왜 나온지 알 것 같아요. 그거 알잖아요. 간장 볶을 때 나는 냄새. 그 냄새가 있어요. 그 보리차도 있고 예전에 그리고 그 백년초로 주스처럼 만들어서 먹었었어요. 저희 집은, 우리 집은 백년초로 이렇게 좀 이렇게 하고 거기다 사이다를 넣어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 진짜 많이 먹었어요. 그걸 제일 좋아했죠. 오, 늙은이 같다고요? <laughs> 늙은이라뇨. 보리차는 보리 맛이에요.
좀 구수하고. 제 첫 핸드폰이 생겼을 때 그때 사 학년인가 삼 학년인가 그랬었는데 거기 핸드폰에 있었던 노래가 있거든요. 그 핸드폰 자체 안에 있는 노래였는데 총 네 개 트랙이었는데 그 노래들이 다 좋았었어요. 그 노래 찾아볼라 했는데 못 찾겠더라고요. 첫 폰 초콜릿폰이었는데 그 소녀시대 선배님들이 한 그런 초콜릿폰이 아니라 슬라이드로 쓰는 초콜릿폰이었었어요. 근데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옛날에 그 감성이 있죠. 지금은 전화할 때도 다 이렇게 터치로 하잖아요. 옛날엔 탁탁 닿는 그 맛이 있었죠. 전화하다가 살짝 이렇게 짜증나면 팍 닫고 <laughs> 그 맛이 있어. 알겠어, 끊어. 이러고 탁 끊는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없더라요. 맞아요. 네이툰 버튼 잘못 눌러서 혼나고 어머니한테. 맞아요. 콜렉트콜로 예전에 공중전화기도 썼었잖아요. 공중전화기에서 긴급 통화 누르면은 통화가 짧게 되거든요. 돈이 없었을 때 그때는 일오사일 눌러서 어머니한테 전화하고 그 잠깐의 몇 초 동안 엄마 저 이제 집 가요 이러고 탁 끊는 거죠. 그 이상 되면 통화료가 더 부과되거든요. 타이밍이 중요했죠. 그 긴급 전화. 엄마 나야 나 이제 갈게 끊어요. 탁 이러고 그 삐 소리 나기 전에 해야겠네요. 그때는 참 뭐라 해야 되지? 뭐, 뭐라 해야 좀 풍족했다 그래야 되나? 풍요로웠다 그래야 되나? 제가 애, 애기 때라 그럴지 모르겠는데 그때 기억들은 다 좋았던 기억밖에 없어요. 약간 느낌으로 치면 약간 포근했던 느낌? 따스하고 되게 그랬어요. 되게 주민들끼리도 이렇게 오고 가는 정이 되게 많았었고 먼 음식을 하면 항상 앞집 갖다 드리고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요새는 글쎄요, 다 이제 세상이 좀 그렇다 보니까 다 서로 조심조심하고 서로에 대해 알려하지 않고 그런, 그래요 요즘에. 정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참 예전이 저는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어머니 늦게 오시면 잠깐 옆집 가 있고 공부 같이 하고 밥 같이 먹고 회 다 같이 막 파티 같은 거 하고. 예전 생일 파티도 알죠. 집에서도 하지만 플레이짐인가 하여튼 있었어요. 그 항상 그 생일 파티 하던 곳이 무슨 정글짐 같은 거 있고 실내 놀토 알죠? 놀토 알죠? <laughs> 노는 토요일 알죠? 야, 놀토 오랜만에 듣네. 요즘 놀토 없잖아요. 아, 플레이방 맞구나. 파티룸 이런 거 아니에요. 플레이방이었어요 그때는. 거기는 막 오락기도 있고 통 같은 게 여러 개 있어서 그 통 미끄럼틀이 있거든요. 달달달달 거리면서 내려오는 거. 그거랑 위에 이렇게 매달려서 내려오는 거 있는데 그게 항상 꼭 세트로 있었죠. 동동동동 내려오는 거랑 그 약간 레펠처럼 이렇게 탁 잡고 내려오는 거. 그 딱 두 개 동시에 막 내려가고 그랬었는데. 네, 방방도 알죠. 우리 청주는 방방이라고 불렀었어요. 트램폴린이라고 안 하고 키즈 카페라뇨. 그런 키즈 카페 아니에요. 예. 뭔가 저희 때는 그게 신세대였다고요. 거기서 노는 게 약간 유행이었었어요. 어, 덤블링 코스 맞아요. 처음에 그 백덤블링 했을 때 추가 시간을 주셨어요. 성공했을 때.
여기에 동년배가 많군요. 아, 그리고 저는 사투리 안 쓰는 줄 알았는데 청주 사투리 그래도 쓰더라고요. 저는 그 가생이가 사투리인지 몰랐거든요. 가생이가 사투리래요. 저기 저 가생이 쪽으로 가라. 이거 되게 많이 썼었는데 가생이가 그 뭐라 해야지, 모서리 꼭지점이더라고요. 사실 제가 막 표준어를 쓰는 것 같잖아요. 막 여러 개가 섞여 있어요. 팀 내에 되게 여러 지역 사람들이 많잖아요. 아, 불소. 불소 진짜 싫어했어요. 입안에 머금고 있다가 가끔씩 삼킬 때 있다고요. 조금씩. 어우, 끔찍했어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그 영어 유치원 다녔을 때 그때 할로윈 데이가 있었어요. 방식 돌아다니면서 그 trick or treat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사탕을 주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그 스크림이라는 영화를 봤었어요. 애기 때. 나 아빠, 아버지가 그 비디오 방에서 스크림 빌려와서 스크림 보는데 아버지가 중간에 주무신 거예요. 저 혼자 깨 있는데 아, 그게 너무 트라우마로 남은 거예요. 와, 그게 너무 트라우마 남았는데 영어 유치원에서 할로윈 무장으로 스크림이 나온 거예요. 근데 와, 거기서 이제 울었죠, 저는. 와, 스크림이 나올 줄이야. 그게 막 꿈에도 막 나왔었어요. 스크림이 애기 때. 아버지가 잘 줄이야. 주무시는 거 어쩔 수 없었죠. 어, 밥스틱을 아시는 분들이 계시군요. 밥스틱은 저한테는 최고의 밥이었어요, 진짜. 밥스틱만한 게 없었어요. 밥스틱이라고 있어요. 그 맨 밑에다가 이제 처음에 버터를 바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밀가루를 붓고, 그럼 그 위에다 밥을 이렇게 해서 위에다 이렇게 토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뭐 여러 가지 뭐 돈가스도 있었고 했는데 저는 그 김치 참치를 제일 좋아했어요. 근데 그거 파는 데가 지금 없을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맛있거든요. 밑은 약간 바삭하면서 고소하고 그 위에 밥이랑 이렇게 칵칵 먹으면 와, 진짜 끝맛이었죠. 김치 참치 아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네요. 어머니가 일 나가시기 전에 스케치북에다 이렇게 써오고 가셨거든요. 아들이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어 했는데 항상 밥스틱을 사 먹었죠. 아마 김치 참치가 제일 쌌을 거예요. 천오백 원인가 천 원인가 그랬고 돈가스는 이천 원인가 그랬을 텐데 뭐 싸서 먹었던 건 아니지만 저는 그, 그 맛이 제일 맛있었어요. 그래서 삼각김밥도 저는 그 김치 참치를 제일 좋아해요. 갔었는데 기억나는 거는 그 교회의 밥이 정말 맛있었어요. 김이 제일 맛있었어요.
뭐죠?
<laughs> 이제 끌 거예요.
브이앱이요?
예.
아, 죄송합니다. 화장실 좀.
아니, 여기로 절로 가야지, 화장실이면.
죄송합니다. 보이스 only?
예.
Hi.
이십 분만 하려 했는데 지금 추억팔이 하다가 이렇게 오래, 오래됐어요. 옛날 얘기들 하다가. 형, 형 불소 알죠? 불소.
불소?
입에서 이렇게, 이렇게 머금고 이렇게 뱉는 거. 그거 안 했었어요?
그거 아니야? 이거 치아, 치아 그거 하는 거?
맞아, 이, 아, 맞아요. 했었어요, 형도?
했지?
<laughs> 플레이, 플레이방 알아요? 플레이방?
플레이방 알지?
플레이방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플레이, 난 플레이룸이라고 불렀지.
플레이그라운드인가? 하여튼 그 있었어. 생일 파티 항상 거기서 하고.
맞아.
그래도 우린 통하네요, 형.
응.
우린 그래도 안 해.
나 플레이룸에서 애기 때 그거 하다가 팔 빠졌잖아.
아, 할 뻔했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타다가.
그래. 그거랑 그거 알지? 이렇게 미끄럼틀. 이렇게 통으로 돼 있는 거.
알지, 알지.
다다다다다. 그니까 항상 거꾸로 올라가는 애도 있어.
맞아, 나, 나였어.
그게 나야. <laughs> 항상 거꾸로 가다 자빠지고.
맞아. 맨날 이렇게 쓰러지고.
어, 위험하다 그러고. 그래도 꿋꿋이 갔지.
Hi, 로아.
이렇게.
Hi, hi. 플레이 타임이래.
아, 플레이타임.
근데 그거 아마 그거마다 다를걸요? 지역마다?
어, 신호등 사탕 알죠.
신호등 사탕 알지.
예, 착하니.
알투비트 알지. 오투잼.
학교에 나와야죠. 착하니 알죠, 착하니.
착하니 알죠?
예.
그때 백 원이었는데.
그니까, 그거 삼백 원인가 그래, 지금.
삼백 원, 오백 원 막 이렇게 올라가고.
양도 너무 적어졌어. 아, 마법학교 그거 아르피아, 아르, 아르. 그 야후꾸러기. 야후꾸러기로 옛날에 그것도 많이 했는데, 그,
동물농장 <laughs> 추억이다.
어, 동물농장.
<laughs> 와, 소름 돋네.
그거 있어요, 그거. 그 야후꾸러기에 짱구 못 말려해서 공룡 몰래 지나가는 거 있어요.
음.
박스에 숨고. 그런 게임도 있었어요.
와, 문방구, 문구점 닭강정 알아요?
아, 아, 알죠, 알죠.
불량식품 닭강정?
그거 학교에서도 팔았는데, 중학교 때.
어, 맨날 엄마가 먹지 말라 그랬던 거.
위대한 탄생 안 하시는 분, 위탄.
위대한 탄생이 뭐였지?
그 피자빵, 위탄이라고 있어요, 위탄. 우린 위탄이라 불렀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위탄도 엄청 먹었지. 스콜이라고 있거든요, 스콜. 그 음료인데, 사과 음료인데, 스콜도 많이 먹었고.
피카츄 알죠?
위탄은 좀 최근 건데, 위탄은 최근 거예요.
밑에는 나 연습생 때 너네 때문에 처음 알았던 것 같아.
에, 위탄 맛있어.
아무튼 저는 화장실이 급해서 여러분.
빨리 가요, 빨리.
바이바이! 저쪽으로 가야겠다.
저는 그 공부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저는 그 항상 그 학학 시간을 진짜 싫어했어요. 그건 그 시간들 꼭 붙어 있더라고요. 수학, 과학, 학학 항상 붙어 있었어. 아, 실과 시간 제일 좋아했죠. 항상 뭔가 요리해 먹었었는데. 어, 이 노래 알아요. Hello, bonjour, 니하오, 안녕.
Hello, bonjour, ni hao, 안녕.
그거랑 이거 있어요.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and June, July, August, and goodbye summer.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and June, July and August, goodbye summer, autumn's coming soon.
리코더 잘했죠. 저는 그 할아버지 헌시계 잘했어요. 솔도시도레 도레미파미도 렐레도 도도시라시도. 아, 애기 보석반지 많이 배웠죠. 솔솔도 레 미미파미도 렐레도 도도시라시도. 단소는 못했어요. 저희 때는 그 자전거랑 킥보드가 유행이었는데 자전거 훔쳐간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예, 아, 근데 저는 안 훔쳤죠. 이제 한 번 제, 제 자전거가 없어진 적이 있었어요. 웅변학원 다녀왔는데 없어졌었어요. 아니, 굴렁쇠는 아니에요. <laughs> 굴렁쇠 시절은 아닙니다. 인라인 스케이트. 저는 모든 이런 뭐 인라인 스케이트, 자전거 다 어머니한테 배웠어요. 새벽 여섯 시에 넘어지면서 스파르타로 배웠는데 그래서 지금 차 탈 수 있나 봐요. 그때 진짜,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저희 엄마는 참 대단하신 분이죠. 중학교 때 수영 배울 때도 학교 가기 전에 항상 시켰거든요. 여섯 시인가 다섯 시인가 여섯 시였을까요? 와, 그때 너무 피곤하니까 그 자면서 걸어갔거든요. 근데 수영을 해야 되는데 수영 안 하고 씻고 옆에서 잔 적도 있고요. 아니면 한 시간 동안 씻은 적도 있어요. 아, 그때 겨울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또 걸린 거예요. 어머니가 또 그 수영복에 물이 안 묻어 있으니까 아, 나 얘 안 갔구나 해서 한번 걸렸죠. 그래서 엄청 혼나고 그 다음에 수영을 좀 몇 번 했죠. 몇 번 하고 또 이제 안 했어요. 근데 이제 그냥 가면 들키니까 아, 수영복을 물에 한번 적셔서 한번 그 탈수기에 돌리고 갔죠. 근데 선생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아, 또 걸렸죠. 또 혼났죠. 그 뒤로는 열심히 갔죠. 어머니 눈에는 다 이제 보이더라고요. 항상 하시던 말씀이 있죠. 난 너의 머리 꼭대기 위에 있어. 너네 손바닥 아니야. 그 말이 뭔지 알겠더라고요. 제가 커보니까 제가 이렇게 동생들을 볼 때면, 애기들을 볼 때면 애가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알 수 있어요. 하, 역시. 예, 엄마 안, 다 안다. 그리고 엄마 안 잔다. 이건 팩트예요. 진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저는 이만 슬슬 자겠습니다. 지금 딱 십 초 남았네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빠!